윤재 아빠. 아빠, 아, 야, 야! 아, 아빠! 이놈 새끼. 아빠 한 번만 주세요. 맛있는 거. 얼른! 아빠. 야, 아빠도 먹자. 아. <laughs> 고개를 가로저우고. 아빠, 윤재, 아. 아. 아, 조금만 주세요. 아빠도 배 좀 주세요. 이놈 새끼 냥. 아, 놀려 아빠를? 조윤재, 아빠 조금 주세요. 야, 윤재, 아빠. 아. 아. 아빠, 너 뺏으러 간다, 아빠가. 아빠, 윤재. 뭐야? 윤재 손 들어. 손 들어. <laughs> 아빠. 아빠. 참. 윤재 잡아라. 야, 아빠. <laughs>